십일월 구일 정치권의 뜨거운 말말말, 강아랑의 정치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정치톡은 웃기고 있네입니다. 요즘같이 웃을 일이 없을 때 그것도 다름 아닌 이태원 참사 관련 책임을 지적하던 도중에 대체 뭐가 그리 웃겼던 걸까요? 먼저 어제 국회 운영위 대통령실 국정감사로 가보겠습니다.
웃기고있네? 이게 진짜 웃기고 있는 자, 자리입니까?
위원장님, 이 사람이 누군지 밝혀서 퇴장시켜 주십시오.
배석하신 분 중에서 이걸 쓰신 분이 혹시 있습니까? 쓰신 분이 있으면 이야기해 보십시오. 누가 쓰신 겁니까?
강승규 수석과 제가 다른 어, 사안으로 이야기를 하다가 그 안에 적은 거를 혹시나 이렇게 국감에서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비춰질까 봐 우려돼서 제가 지웠습니다.
강덕구 의원님,
사적으로 둘이 나눈 대화에 제 메모지를 그렇게 한 것입니다. 여기
혹시 사적 대화 내용을 말씀하실 수 있습니까?
그건 얘기 드릴 수가 없습니다. 엄중한 국감장에서 오해, 오해를 불러일으킨 진심으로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국감장에서 대통령실의 두 수석이 사적으로 나눌 대화가 과연 뭐가 있었을까요? 사죄의 뜻을 밝혔지만 결국 국감장에서 퇴장당한 두 수석을 향해서 민주당은 지금이 웃을 때냐면서 맹공을 퍼부었습니다.
꽃다운 생명들이 명백한 정부의 과오로 생명을 잃었는데 그 원인을 규명하는 이 장이 웃겨 보입니까? 이게 사과로 끝날 일입니까? 대통령의 진지한 성찰과 사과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대체 이 정부 인사들 무엇이 그렇게 웃깁니까? 책임지기는커녕 자기들끼리 웃을 때입니까?
단순한 비판을 넘어서 민주당은 국민과 국회를 무시한 두 수석을 즉시 파면하라면서 국회 모욕죄로 고발해야 한다, 이렇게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급기야 웃기고 있네라는 두 수석의 마음이 대통령의 속내가 아니냐는 해석까지 나왔습니다.
대통령실에서 네. 국회를 바라보고 있는 시각이 그대로 나타난 것이 아닌가. 야당 국회의원을 향해서 네. 이 새끼들이라고 표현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네. 거기에 대해서 사과 한마디 없고 음. 대통령이 국민의 대표인 국회를 바라보는 시각이 그런데 네. 그 밑에 대통령실의 수석들도 영향을 받은 것 아닌가.
박근혜 정부 청와대 정무수석을 지낸 김 전 최고위원, 들킨 게 잘못이라면서 국회에서 항상 벌어지는 정설과도 같은 일이라고 뜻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웃기고있네, 메모 논란. 과연 단순한 해프닝으로 끝이 날지, 민주당의 요구대로 실질적인 책임으로 이어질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이어서 오늘의 두 번째 정치톡은 견사구팽입니다. 최근 문재인 전 대통령이 북한의 김정은 위원장으로부터 선물 받아 키우던 풍산개를 정부에 반환한 것을 두고 파양 논란부터 심지어 견사구팽이란 말까지 나오면서 정치권의 공방으로 번졌습니다.
오죽하면 개 세 마리도 책임 못 지는 사람에게 나라를 맡겼었냐? 이런 한탄이 있습니다. 선물 받은 풍산개의 이미지를 활용하고 견사구팽시킨 거 아닌가 이런 지적도 있습니다.
실장님, 풍산개 문제와 관련해서도 문재인 대통령이 사료값이 아깝다고 반환하겠다고 하는 겁니까?
제가 뭘 제가 그렇게 말했, 말했습니까?
얼버무리지 말고 똑바로 얘기하세요!
제가 그렇게 말했습니까?
그 분야에 대해서 잘 몰라서 반환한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말을 안 했잖아요. 뭐라고요? 제가 언제 그럼 그렇게 말을 했습니까?
그 분야에 대해.
자, 그런데 이번 풍산개 논란에 오랜만에 소환된 인물이 있었으니 바로 조국 전 법무장관. 무슨 일인가 했더니 다름 아닌 오 년 전 올린 이 트윗 때문이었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이 지난 이천십삼 년 취임 당시 선물 받은 진돗개를 청와대에 두고 나온 걸 두고 실제 애견인이 아니었음이 분명하다고 지적을 했던 건데요. 이에 박대출 국민의힘 의원이 조국의 진단대로라면 문재인 전 대통령 역시도 애견인이 아님이 분명하다면서 조국 전 장관의 오 년 전 말을 그대로 돌려준 겁니다. 김기현 의원 역시도 몇 년간 키워온 강아지를 떠나보낸 문 전 대통령을 향해서 필요가 없어지면 바로 내쳐버리는 좌파의 냉혈성이 그대로 드러났다고 지적을 했는데요. 평소 동물 애호가로 알려진 문 전 대통령을 향한 이 같은 비판을 의식한 듯 탁현민 전 비서관은 연민의 문제가 아니라는 점을 강조하면서 국민의힘을 향해서 공과 사를 구별하라면서 반격에 나섰습니다. 현재 곰이와 송강이는 위탁기간 결정 전까지 대구에 위치한 동물병원에 머물게 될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의 새로 이사한 한남동 관저에서 맡아 기르는 방안도 아이디어 차원으로 얘기가 되고 있다는데 누구보다 반려동물의 진심으로 알려져 있는 윤석열 대통령 부부죠. 자, 곰이와 송강이 새로운 퍼스트독이 되어서 제이의 견생 역전을 이룰 수 있을지 그 귀추가 주목됩니다. 지금까지 강아랑의 정치톡이었습니다.